라식으로 수술한 사람은 이제 라섹으로 불가능하냐고 물어보시는데, 라식으로 한 분들도 이제 그 근시 퇴행이 오잖아요. 근시가 좀 진행하거나 그런 경우에 라식 플랩의 두께가 옛날 건 되게 130 마이크론 정도 돼요. 120 마이크론, 130 마이크론. 그건 이제 그 위에 라섹으로 다시 할 수가 있거든요. 라섹으로 할 수가 있는데 그 한 100 마이크론 플랩 두께가 이제 넘어서 깎으면 안 되니까 한 100 마이크론 정도까지는 깎을 수 있어서 3디옵터, 4디옵터 정도까지는 요즘 장비는 옛날 장비보다 다 20% 정도 덜 깎아요. 그래서 그 라식한 분들도 도수만 높지만 않으면 충분히 깎을 수 있습니다.